어, 아, 사보 안 줘도 된다고요? 아, you're welcome, thanks. 어, 야, 뭐야, 이번에 갑자기 <laughs> 앵그리 세 마리? 어? 아쿠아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에 반. 거기다가 또 이거 네 마리 아니야, 아쿠아 이거? 이건 아쿠아 네 마리잖아. <laughs> 이건 아쿠아 네 마리잖아. 어. 야, 이거, 이거 못 구매. <laughs> 어, 아쿠아 세 마리 샀더니 아쿠아 네 마리 내버리네요. 어, 저 일단 다시 잡캐로 돌아갈게요. 잡캐 판매 중 할게요, 여러분들. 어. 어, 다시 잡캐 판매 갑니다. 어, 오지터? 나이스. 감사합니다. 티끌 모아. 이게 듀얼 서번트 잡, 잡캐인가? 그래도 듀얼 서번트는 존버 갈까? 어. 듀얼 서번트 잡캐인가? 좀 애매하네. 이거 참 이번 서 이번에 업데이트 안 나와가지고. 어, 빅맘인데? 이거를 또 아이유님 감사합니다. 또. 어, 아니네. 어, 그래도 빅맘 아, 아니구나. 어, 속았다. 진짠가? 아, 아닌가? 빅맘만 있어도 어, 엄청난 거지. 듀얼 서번트는 존버를 가야 되냐? 이거 아니면 처분을 가야 되냐? 이거. 어! 아! 아 포세이돈? 어. 이 잡캐 좀 마저 팔게요. 어. 큰 거래? 큰 거래는 들어오면 해야지. 어. 아, 아쿠아? <laughs> 야, 근데 아쿠아 살 돈 없어 지금. 아쿠아. 아쿠아 방금 세 마리 사갖고 아쿠아 살 돈이 없어. <laughs> 지금 내 창고에 진짜 잡캐 빼고는 아쿠아밖에 없어. 음, 아, 레디님 어서오세요. 어, 다음 넘어갈게요. 어. 야, 뭔 서버에 우유가 겁나게 쌓여있냐. 어, 우유 가게 겁나 많네. 패스 파신다고요? 스타패스도 혹시 날아갔나요? <laughs> 어저께 사람들 겁나게 뽑더니. 아니야, 근데 생각보다 안 보여. 그렇게 많이 보이는 것 같진 않아. 오히려 어제 안 보이던 미스테리 키가 좀 보이고 있어 오늘. 한 아홉 시 반 정도까지만 일단 거래하고 나머지는 조금 이제 그, 어, 자유로운 게임 갈게요. 어. 오지터 아래라고 그래도 좀 비싼 편이네. 어, 엄청 싼 것까지는 아니네. 클로로 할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요즘 클로로 아는 사람 별로 없어. 렌고쿠?
어제 몇 마리 안 한다고? 어. 어? 그럼 바로 누를게요. 감사합니다. 아! 얼터? 아이젠? 얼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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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디코 하나 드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어, 다음 서버 디코 할게요. 어디 보자. 일단은, 마저 좀 팔게요, 요거. 어. 열 마리. 야, 이 데몬 사이드는 요즘 어느 정도예요? 좀 데몬 사이드는 좀 단종 좀 됐으면 좋겠는데. 아, 내 입장에서도 물론 내가 안 갖고 있긴 한데 좀 단종 됐으면 좋겠어, 데몬 사이드는. 아이젠? 와, 이거 아이젠 좋은 거잖아. 아무것도 없는 무능 아이젠 좋은 거잖아. 아이젠 얼마 정도야? 어. 일반 아이젠 비싼 거라며. 잡기를 싹 다 산다고? 싹 다 사면 또 잡기 또 구해올걸 나? <laughs> 사보? 아쿠아? 근데 아쿠아는 진짜 살 돈이 없는데 지금. 어, 창고에. 어, 방금 아쿠아를 세 마리 사버려갖고, 어, 잡게 팔게요. 잡게 아쿠아 빼고, 어, 잡게 팔게요. 음. 큰 거래를, 근데 큰 거래를 하기가 힘들어. 갖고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 큰 거래를. 외국인 한 명 물어다 주면은 바로 갈게. <laughs> 큰, 큰, 큰 외국인 한 명 물어다 주면 바로 갈게요. 어, 실마? 아니, 실마도 요즘은 좀 애매한데? 브로리까지 갈게요. 아, 브로리는 좀 냅두자. 아쿠아 두 마리?
아니야 아니야 이거 팔 거야. 이거 팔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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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 진모리 꺼내라는 것 같은데요. 진모리 꺼내라고 이거 전체를 막 올리는 것 같은데? 내가 진모리를 몇 마리 샀지? 기억이 안 나는데? 진모리를 아쿠아 세 마리인가? 네 마리인가? 몇 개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차라리 진짜 사기치는 시다리로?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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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laughs> 날아갈 것 같아. 괜찮아. 이건 진모리 꺼내라는 뜻인 것 같은데? 근데 몇 마리 산지 기억이 안 나. 진모리를 그렇게 비싸진 그 그때 그 가격이 비싸진 않았던 것 같은데 날아갈 것 같아서 싸게 올렸거든? 어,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진모리 아쿠아 네 개입니까? 그럼 아쿠아 한 세 개 반 정도에 샀나 보다 그때. 어. 삼에 샀다고 내가? 아쿠아? 그랬나? 그렇게 싸게 샀나? 기억이 잘 안 나니까. 아, 그때 아쿠아 사에 아스타까지 올렸어? 그래? 그럼 좀 비싸게 샀네? 아! 여기에다가 저걸 올린다고? 야마모토에다가? 아, 근데 야마모토 쌓이는데 이러면 야마모토 이거 아, 이거 근데 파기가 힘든데 이거 구면. 어. 아, 아 일단은 어 패스할게요. <laughs> 서버 좀 옮길게요.